풍력에너지는 바람이 터빈을 돌릴 때 발생한 회전력을 이용해 만든 전기에너지입니다. 풍력 발전기는 고지대 또는 해양 지역에 주로 설치되어 있으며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풍력 발전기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풍력에너지는 자연에 존재하는 친환경 청정에너지입니다. 그러나 기후변화에 따라 발전량이 크게 변동되기 때문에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계통 운용은 전력 공급 불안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재생에너지 보급이 확산됨에 따라 계통 수용량을 초과한 미활용 에너지 문제 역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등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많은 국가들의 경우 계통 수용량을 초과한 전기에너지를 장기간 저장이 가능한 수소에너지로 변환하는 방식을 채택하여 미활용 에너지 문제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한국중부발전에서 운영 중인 제주 상명풍력 역시 이천십육 년부터 전력거래소에 급전 지시 요청이 있을 때마다 발전소의 출력을 제한하고 있으며 제주 지역 풍력발전소 출력 제한 횟수는 이천십팔 년 십오 회, 이천십구 년 사십육 회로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활용 전력 또한 매년 증가하고 있으나 현재는 감발 또는 설비 정지로 대응하며 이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중부발전, 지필로스 등 아홉 개 기관으로 이루어진 그린수소 생산 연구개발 컨소시엄은 이러한 미활용 전력을 활용하기 위해 국내 최초 미활용 풍력에너지를 활용한 수소 생산 시스템 개발 국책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기 생산량이 계통 수용량을 초과할 경우 미활용 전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전력을 활용하여 물을 전기 분해하면 양극판에서는 산소기체가 발생하고 음극판에서는 수소기체가 발생하는데요. 이때 산소는 대기 중으로 날려보내고 순수한 수소기체만을 모아 탱크에 저장하고 이 수소를 그린 수소라고 부릅니다. 저장된 수소는 수소 충전소에 공급되거나 전력이 부족할 경우 연료 전지를 통해 전기를 생산하는 데 사용되어 안정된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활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청정에너지 수소. 환경 문제와 미활용 에너지 문제를 모두 해결하는 열쇠이자 우리의 미래 에너지원입니다. 미래의 청정에너지로 만드는 깨끗한 미래, 한국중부발전이 앞장서겠습니다.